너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 집에 가서 과외를 해. 어?
음.
다른 애들 피해주지 말고. 얘가 마이너스 이, 삼 이런 닫힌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얘들아. 어떤 구간 내에서 우리가 최대랑 최소를 구할 때는 극값들이랑요 양 끝값 얘네들을 구해놓으시고 거기에서 우리가 확인을 하는 거야. 그치? 기억나? 그러니까 최대 혹은 최소가 될 수 있는 후보군이 극값 또는 양끝값이라고. 그래서 이 친구의 그래프를 우리가 잠깐 그려보자. 에프프라임엑스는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육으로 묶어내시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그럼 이 친구는 이렇게 생겼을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 근데 얘들아 우리가 비율관계를 배웠으니까 최대 최소를 구할 때도 비율관계를 이용을 할 거야. 다섯 개의 점 잡을게요. 지금 마이너스 일이랑 이는 지금 몇 칸 차이가 나니? 삼 차이가 나요. 그치? 근데 두 칸이 삼이니까 하나에 이분의 삼이라는 얘기예요. 그치? 그럼 내가 여기를 뭐라고 둘 수 있어? 이에서 이분의 삼만큼 더 가면 되니까 이분의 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삼 이걸 확인을 하셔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이분의 삼만큼 또 가면 얼마야? 이분의 마이너스 오가 되지. 됐어요? 그럼 마이너스 이랑 삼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려면 마이너스 이분의 사가 되니까 요쯤에 있을 거야. 그쵸?
네.
그 다음에 육은 뭐 요쯤에 있겠지.
아니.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그리시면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최대는 얘들아 극대값이 되고요. 최소는 극소값이 되겠지.
네.
지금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잘린 거예요. 이해돼? 비율관계를 활용해서 우리 문제를 풀자. 하나 더 해보자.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사 차 함수예요. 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 친구는 얘들아 그래프 그릴 때 x 세제곱으로 묶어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 그럼 영에서는 접하면서 통과하는 거고 삼분의 사에서는 그냥 통과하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과의 관계잖아. 그럼 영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여기 마이너스 일이야. 그게 영에서는 접하면서 통과하고 삼분의 사에서는 그냥 통과하는 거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겠지. 영에서 삼중근, 삼분의 사에서 그냥 한 실근. 마이너스 일이랑. X축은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맞아? 자, 그때 우리가 구간이 영부터 이까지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영이 여기 있을 거고 삼분의 사니까 이는 삼분의 육이잖아. 그럼 조금 더 위에 있겠지. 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고 이 여기서 최대값이 되겠지. 그러면은 F, 얘들아 여기는 어떻게 구해? 몇 대 몇?
삼 대
삼 대 일. 여기가 사잖아. 여기가 삼, 일이니까 얘는 삼분의 삼에서 여기 얼마야?
일.
여기가 삼 대 일이야. 그럼 일이에요. 그래서 에프 일 요 친구가 최소가 되는 거고 에프 이가 최대가 된다. 이렇게 문제 푸시면 돼요. 비율관계 쓰는 거야. 넘어가서 이 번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요 친구래. 이때 최대값이, 최대값이 십이고요. 최소값은 이래요. 닫힌 구간 일 콤마 삼에서. 근데 여기서 단하고 a가 양수라고 줬어요. 그러면 얘를 보자. 얘도 마찬가지로 나는 이거 미분해서 그릴 수도 있는데 아까처럼 여기 b라고 놓고 얘를 에이엑스제곱으로 묶어내시면 여기는 x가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남는 거야. 네, 플러스 b. 그러면 영에서는 접하고 삼에서는 통과하는 거지. 그럼 그래프를 내가 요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맞아? 아? B랑 B랑. X축이 아니다라는 거 주의. 그때 A랑 B를 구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이랑 삼, 닫힌 구간 일 콤마 삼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비율관계 확인합시다. 지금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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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잡으면 여기가 연을 이 대 일이에요. 이제 여기는 얼마야? X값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이야.
이
여기가 이지. 이 대 일이라고. 일, 이, 삼인 거야. 야, 이건 이제 제대로 해야 돼. 그럼 보세요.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는 X좌표가 일.
일.
그러면 지금 구간이 일부터 삼까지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최대값은 에프 삼이겠죠?
네.
최소값은 에프 이인 거야.
이.
이걸 대입을 해서 식을 세우시면 A랑 B를 구해서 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봐.
X축 위에 점 삼 콤마 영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y는 x제곱의 그래프예요. 이때 어, 곡선 y는 x제곱 위에 어떤 점 P가 돌아다녀. 이 P랑 요 삼 콤마 영까지의 거리, 얘를 우리가 L이라고 한대요. 이때 L의 최소값을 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얘들아 그러면 내가 이 L까지의 거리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L은 뭘까? 식을 세울 때 어떻게 구하면 돼? P를 내가 T, T제곱이라고 둘게요.
네.
그 다음에 얘랑 얘를 어떻게 하면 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좀,
피타고라스 공식. X의 증가량의 제곱 더하기 Y의 증가량의 제곱이 요 거리가 되는 거였어, 얘들아. 그치?
네.
근데 L이라는 거는 거리잖아. 우리가 구한 건 제곱이고. 그래서 루트를 씌울 거예요. 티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다가 t의 제곱 요렇게. 아, t제곱, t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t의 네 제곱 이렇게. 이거 지금 사 차식인 거 보여? 이 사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p의 범위가 주어져 있진 않으니까 이걸 모든 실수라고 보시고 t는 모든 실수라고 보시고 그 안에서 이걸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돼. 이거 그래프 그려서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해봐. 필기. 필기. 너네 시험부터 보고 있자.
아픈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깜빡이가 에어컨 틀어서요.
아. 개웃겨.
이번엔 어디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
음,
하루 이틀에 같이 수업?
아니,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계속 순서대로 가고 있거든? 마플 교과서?
응. 뭐야?
뭐?
밖에서 뭐야?
어. 나가서 다시 들어오지 마.
음,
오지 마. 그냥 그대로 쭉. 나가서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서로 힘들게 하지 말자, 우리.
공부하고 싶어.
그러면 적당히 하고 싶은 것들은 포기하면서 살아야 돼.
좀
삼 콤마 몇이에요, 지금?
영.
바쁘긴
너도 오늘 시험 잘 봤더라? 기말고사는 더 잘 볼 것 같아. 희망사항. 난 지금 되게 열심히 수업하고 있거든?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 최선을 다하세요. 숙제 좀 해와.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어려워. 이번 파트.
될 때까지 해야지.
애도 아니고 내가 어, 언제까지 붙잡아두고 지금 계속 수학을 시켜. 알아서 해야지, 환이야.
네.
잔소리 그만하게 해. 난 수업만 할 거야. 오, 채희원 이거 끝났어? 프린트?
네?
이번 프린트 끝났냐고.
어, 어제 한 거요?
응.
네.
됐어?
네.
응. 사 번 보세요. 지금 여기 이차함수 안에 y는 x 사 루트 삼 마이너스 x 요런 친구야. 그럼 얘들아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사 루트 삼이다 라는 얘기겠죠. 이때 이 안에 내접하고 있는 직사각형이야. 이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얘들아 이차함수는 뭐, 뭐 생각하자 그랬지? 대칭성 생각하자고 했죠. 꼭지점의 x좌표부터 우리 판단해. 얼마야? 영이랑 사 루트 삼이잖아. 가운데 뭐가 와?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이 와요. 됐어?
예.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점을 얘들아 미지수로 스스로 설정하셔야 돼요. 다시 내접하는 도형은 미지수를 스스로 설정한다고 내가 얘기 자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내가 t, <clears throat> 어, 이거 전개 그냥 해놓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루트 삼 엑스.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 루트 삼 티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얘들아, 요 길이가 얼마가 나와? 무슨 값의 차이야, 쟤는? 요 친구랑 요 친구의 x값의 차이잖아.
네.
그러면 이 루트 삼에서 뭘 빼는 거야? t, 이 루트 삼 마이너스 t인 거야, 그치?
마이너스. 네.
그럼 여기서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예요? 나 넓이를 s라고 쓸게요. 이거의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이 티가 되는 거야. 가로의 길이는. 여기에서 세로의 길이는 지금 요 친구 y값이 되겠지. 여기에다가 뭘 곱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 루트 삼 티 이렇게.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묶어낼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묶어내시면 마이너스 t를 묶어내자. t 마이너스 사 루트 삼 남고요. 여기서 내가 이를 묶어내시면 마이너스 이를 묶어낼게. 그러면 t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이 넓이라는 친구는 영, 이 루트 삼, 사 루트 삼 이랑 x축이랑 만나는 거야. 그치? 다시 영, 이 루트 삼, 사 루트 삼. 얘를 지나가는 삼차함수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근데 t는 지금 영과 이 루트 삼 사이 값이잖아. 내가 설정한 x좌표가. 그치, 연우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서 최대값은 지금 여기야. 해보자, 얘들아. 여기가 변곡이고요. 몇 대 몇?
일 대 이.
다시 변곡점을 지난 직선이잖아. 삼차함수에서 몇 대 몇? 아까도 했어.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이에요. 얘가 최종적으로 이 루트 삼이지. 그럼 요 길이는 뭐겠어?
루트 삼. 음, 이.
이 루트 삼이잖아. 그렇지? 여기 이야. 그럼 여기 x좌표가 뭐가 되는 거냐면 얘들아 이 루트 삼에서 이를 뺀 값이 되는 거예요. 이 루트 삼에서 이를 뺀 값이 된다고. 맞아? 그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얘를 우리가 저 여기에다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아셨지?
음.
넘어가.
어떤 정사각형 모양에서 얘들아 얘를 요렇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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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잘라내서요. 이거를 접는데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든대. 그때 잘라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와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한 변의 길이가 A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 잘라낸 부분을 X라고 설정을 할게요. 그러면 요만큼은 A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거고요. 그때 부피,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밑면의 넓이는 A 마이너스 이엑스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치? 높이는 뭐가 돼? 얘를 이렇게 접었어. 높이가 뭐가 돼?
빼기
X가 되잖아. 그치? 얘가 부피인 거야. 됐어요? 그럼 얘들아 요거 보세요. X가 이분의 A에서는 접하고 영에서는 통과야. 그치? 맞아?
예.
영에서 통과하고 이분의 A에서 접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얘가 부피입니다. 이때 최대값은 지금 여기 있지? 여기가 영이고 이분의 A. 보세요 얘들아. 일 대 이라고 비율관계 잡으시면. 그러면 이건 삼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A 이렇게 되겠지. 여기 육분의 A, 여기 육분의 이에이, 육분의 삼에이 이렇게. 여기 육분의 A, 즉 X가 육분의 A일 때가 부피의 최대값인 거예요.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부피를 내가 최대값의 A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맞아? 얘들아 여기서 X는 변수고요. A는 상수다라는 그 개념을 너희들이 갖고 있어야 돼요. A는 변하지 않는 거고 X는 지금 여기서 변수인 거야. A 자리에는 뭐 육, 오 이런 숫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지. 지금 어떤 원뿔 안에 원기둥이 이렇게 내접을 하고 있어요. 이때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를 우리가 확인을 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들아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확인하기가 힘드니까 내가 얘를 이렇게 정사영을 해서 이거 반쪽을 내가 끊어낸 거야. 이만큼을. 그 원기둥이 이렇게 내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내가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을 X라고 둘게요.
그럼 여기서 얘들아, 얘가 지금 이십이고 여기가 지금 십이거든? 다시 여기가 이십이고 여기가 지금 십이야. 이때 내접할 때 내가 여기를 x라고 놨으면 여기가 이 대 일이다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는 지금 뭐가 돼?
이엑스.
이엑스가 되지. 그럼 요만큼은 뭐가 되는 거야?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거야. 괜찮아? 그럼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되냐면 밑면의 넓이가 지금 x제곱 파이가 되고요. 그치? 여기에다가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하시면 얘가 원기둥의 부피. 밑면의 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부피잖아. 그쵸? 이 친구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지금 영에서는 접하고 십에서는 통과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영에서는 접하고 십에서는 통과하는데 최고차항이 음수인 거야. 그쵸? 그래서 영에서는 요렇게 접하고 십에서 요렇게 통과. 얘도 마찬가지로 얘들아 비율관계 잡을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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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가 돼? 삼분의 십? 아니 삼분의 십, 삼분의 십 맞지? 삼분의 십, 삼분의 이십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삼분의 이십.
음,
됐어? 그래서 x가 삼분의 이십일 때 부피가 최대가 된다. 삼분의 이십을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부피까지 구할 수 있겠죠. 연우 이해됐어? 은영이 됐어? 환이 됐어?
저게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얘기했잖아.
네.
음. 필기.
극대값을 지나는 점이 최대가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여기가 최대 아니야, 부피가? 그치? 지금 프린트 해준 거에 보시면 단원조각 문제가